안녕하십니까. 에, 오늘은 에, 을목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에, 갑목이 갑목을 만났을 때, 갑목이 을목을 만났을 때부터 시작해서 에, 갑목이 계수를 만났을 때까지 해서 어, 물상과 그 다음에 실전사주를 쭉 풀어봤었는데, 에, 오늘은 에, 을목, 을목에 대해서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배웠던 갑목이 그 곧고 그 다음에 강직한 상이라면 그 을목은 곡, 구부러지는, 구부러지는 곡의 움직임으로 또 유연하고 부드럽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을목의 물상으로는 그 작은 나무, 화초, 새, 담쟁이, 넝쿨, 또 실, 옷감 또는 붓, 뭐 바람, 그 다음에 건축물로 본다면은 작은 건물, 갑목이 큰 건물이라면 작은 건물, 그 다음에 갑목이 큰 교육이라면 을목은 작은 교육, 그리고 이제 을목은 이제 정원에 피는 꽃으로서 이제 가정관리 뭐 이런 물상을 이제 지을 수가 있죠. 아, 이게 이제 지금 갑목이죠. 그래서 갑목이 이제 넓은 땅에서 성장하고 모든 초목을 이제 거느리는 모습이라, 모습이라면 을목은 밭이나 정원 같은 땅에서 보호를 받으면서, 보호를 받으면서 화초처럼 자랄 때 이제 아름답게 되죠. 그래서 길에서 자라는 을목은 에, 길가에 자라는 잡초 라면 이제 끈질긴 이제 생명력을 갖거나 또는 뭐 야생화라면 다른 사람의 손을 탈 수가 있죠. 에, 이렇게 담장에, 담 안에 정원에 피어 있는 꽃이라면 집안을 화목하고 또 부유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속성을 갖게 되죠. 갑목이 그 독보적인 리더의 상이라면 그 을목은 좀 유순하고 정원에 자라는 화초 같아서 가정적인 생활을 함으로써 역량을 발휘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정원이나 전답이 아닌 곳에서 크는 을목은 스스로 성장해야 하고 끈질긴 생명력을 가져야 되는 그런 여러 가지 조건 때문에 본인이 드러낼 수 없는 아픔이 있게 되죠. 갑목이 그 사회경제적으로 그 능력을 발휘하여 집안을 일으킨다면 을목은 집안을 잘 돌보고 정원에서 아름답게 꽃을 피워서 집안을 명예롭게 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또한 갑목이 그 소신과 자존심을 굽히지 않고 에, 새로운 환경에 적응을 잘 못하는 상황이라면 을목은 그 친화력이 있고 잘 어울리는 속성으로 어, 이해타산도 밝고 상황에 따라서 처세를 잘 바꾸어 그 새로운 환경에 잘 적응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갑목은 옮겨 심게 되면은 다시 뿌리를 내리기에는 오랜 어, 고생과 또는 예, 그 뼈아픈 어, 고통 이런 거를 당할 수가 있지만은, 화초 같은 경우는 옮겨 심고 물만 주면은 금방 또 파릇파릇 환경에 잘 적응하는 예, 그런 것이 이제 을목의 속성이죠. 또한 이제 을목은 이렇게 아주 귀한 난초, 난, 어, 난이라면 아주 어, 고가의 대접을 받을 수가 있죠. 그래서 뭐 난을 키우는 사주라든지 또는 을목이 스스로 그 난이라고 그랬을 때는 아주 고귀한 사주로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또한 이와 같은 철새, 철새의 의미를 갖기도 하죠. 철새는 뭐 여름 철새도 있고 뭐 겨울 철새도 있죠. 그래서 사주가 어떤 상황으로 짜여져 있느냐에 따라서 철새의 의미를 가질 수도 있다. 그래서 무리 지어서 날아가는 을, 을이 있다든지 했을 경우에는 그걸 이제 우리가 철새로 물상을 지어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을목은 이제 분리와 그 이별의 속성을 가져요. 그래서 갑목이 땅을 이렇게 뚫고 올라온다 하면 을목은 에, 거기서 가지를 이렇게 뻗어야 되는 그 땅 위에 에, 올라온 새싹이 펼쳐지는 시점에 에, 해당하기 때문에 이별과 분리의 속성을 가진다라고 볼 수가 있고, 에, 또한 을목은 그 화초가 벌나비를 부르듯이 인기 있고 매력적이며 그 아름답고 그 어, 뭡니까? 아, 예술적 기질이 있고, 에, 또한 이성의 유혹이 에, 따르기도 쉽다. 아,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또한 이제 을목이 그 길에 피면 에, 먼지를 타는 야생화가 돼서 에, 파란을 겪게 되고 힘들게 살아갈 수 있다. 또 갈대처럼 흔들리는 속성, 또 분위기와 돈, 명예를 쫓아가는 그 변덕이 있고 남을 이용하거나 아, 기대려는 기질이 있죠. 그래서 을목이 갑목을 보면은 타고 올라가는 걸 우리가 이제 이걸 그 명리용어로 등락계갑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우리가 지난 시간에 갑목이 을목을 봤을 때 공부를 했듯이 을목이 갑목을 보면은 무조건 뭐 등락계갑을 한다라는 것은 갑목이 그 타고 올라오는 것을 허락을 해야지 등락계갑이 되는 거죠. 그래서 무조건 등락계갑이 된다라는 것은 에, 정통명리에서 조금 제거를 해봐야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에, 그래서 이제 그럼 을목이 그러면은 잘 자라려면 어떠한 조건을 갖는가라는 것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을목의 그 생육 조건에는 정원이나 텃밭에서 그 보살핌을 받으면서 자라야지, 예, 안정감이 있고, 예, 가치를 발휘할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또한, 예, 을목은, 예, 정원이나 텃밭과 같이 기름진 작은 땅인, 예, 기토가 필요하죠. 기토. 예, 만약에 무토를 만난다면 야생화가 되기 때문에 척박한 환경에서, 예, 갑목과 경쟁하는 환경으로 이제 고생을 하게 된다, 이렇게 보게 되고, 또한 사회활동을 많이 해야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에 맞는 환경을 조성해야 되는, 예, 그런 수고로움이 있게 되죠. 에, 또한 을목은 또한, 에, 을목을 잘 다듬어줄 전지가위와 같은, 에, 신금이 필요하죠. 그래서 이제 을목이 이제 신금을 보면 이전최하라고 해서, 그러니까는 날카로운 칼이 을목을 자른다, 꽃을 자른다라고 해서, 에, 흉하게 볼 수가 있지만은, 에, 을목과 신금의 관계가 그 유정한 관계가 되면 연필과 칼이라든지 실과 바늘, 그러니까 아웅다웅 하면서도 잘 살 수 있는, 에, 그런 관계가 될 수가 있죠. 또는 구슬과 실, 또는 머리카락과 가위처럼, 예, 조화로운 관계가, 어, 되기도 하는 것이 을목과, 예, 신금의 관계가 되기도 하죠. 그다음, 어, 을목은, 예, 적당한 물이 필요하다. 임수와 같은 큰 물보다는, 예, 계수가 더 좋다. 왜? 을목은 뿌리가 깊지 않아서 물이 너무 많으면, 예, 부목이 될 수가 있죠. 물에 뜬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비나 이슬 같은 계수가 더 좋다라고, 예, 볼 수가 있죠. 예, 또한 이 그 꽃, 어, 뭐야 <clears throat> 정원에서 피는 꽃 또는 철새 이와 같은 이제 을목은, 에, 화를 만나야지 아름답게 꽃을 피울 수가 있다라는 거죠. 화를 만나야지, 예, 아름답게 꽃을 피울 수가 있다. 그래서 봄, 여름에는 병화가 좋고 만약에 겨울이라면, 예, 실내의 정화가 더 좋다 이렇게 보죠. 그렇지만 정화가 밤의 달빛이라면, 예, 밤에 핀 꽃, 야생화가 되죠. 어, 우리 그 옛날 그 트로트 그 노래에 그 야생화에 대한 그 길에 핀 꽃에 대한 뭐 그런 노래들이 있는데, 예, 이렇게 될 경우에는 음지에서 살아가는 속성이, 예, 될 수밖에 없는 거죠. 밤에 핀 야생화. 예. 그 다음에 을목은 그 좋은 토양인 기토에서 자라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적당한 수분과 햇빛을 받고 꽃을 피워야, 피우고 또한 신금으로 잘 다듬어야 아름답게 능력을 발휘할 수 있게 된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을목을 들어가기 전에 지금까지 얘기했던 것들을 잘 숙지를 해야지만 을목의 물상의 상태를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다음 시간에는 자, 을목이 갑목을 봤을 때, 을목이 을을 봤을 때, 또 을목이 병화를 봤을 때, 그래서 을목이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까지 열 가지의 경우에 어떠한 처신을 해야 되는지 사주 신뢰를 봐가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